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돼서 참으로 기쁘고 반갑습니다. 저는 그동안 모세오경을 이제 전했습니다. 앞으로는 복음서를 전하려고 합니다. 그에 앞서 오늘은 한 편의 설교를 전하려고 합니다. 바울이 받은 복음, 바울이 전한 복음. 우리가 복음 복음 하고 쉽게 말하는데 정말 바울이 받은 복음은 무엇인가? 그리고 바울이 전한 복음은 무엇인가? 바울이 받은 복음, 바울이 전한 복음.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지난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런데 이것이 성경대로 되었다. 그러므로 바울이 받은 복음에는 네 가지 이 요점이 있습니다. 첫째 요점은 그리스도께서, 누구요? 그리스도께서요. 예? 그리스도께서 하는 것은 박해자였던 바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바울 서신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거는 박해자였던 바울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신앙 고백은 무엇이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를 피로 값주고 사신 나의 주인이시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이 우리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두 번째 요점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누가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죄를 위해 죽어주셨다. 우리 주님이 친히 나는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는 다 양같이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선언하셨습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는데 우리 죄가 다 대신 죽어주심으로 청산이 되었다. 테테레스타이, 해결이 되었다는 거죠. 세 번째 요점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신 것만이 아니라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예? 만일 주님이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는데 부활하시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나요? 사망에 매여 있는 게 됩니다. 붙들려 있는 게 되는 거죠. 예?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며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 비밀이, 감추어졌던 비밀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탄은 주님을 죽이면 자기가 승리하는 줄 알았지만 바로 이것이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는 하나님의 비밀 무기였던 겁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요, 진실로 진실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었도다. 이것이 선포가 되었다는 거죠. 입증이 되었다. 네 번째 요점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성경대로 되었다는 점입니다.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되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노니. 그러므로 미쁘다 이 말이요, 어떤 처지와 형편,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하더라도 미쁘다 이 말이요. 바울은 마지막에 이 미쁘다 이 말이요, 이를 붙잡고 순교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거짓말하실 수 없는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시고 맹세로 보증하신 것, 약속과 맹세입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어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나요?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없는 겁니다. 에?
그리스도에게만은 구원이 없어요. 십자가에만도 구원이 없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나 대신 죽어주셨다. 십자가 더하기 그리스도 더하기 십자가, 거기에 구원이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떼어놓으면 복음이 사라지는 겁니다. 이 점을 명심해야만 됩니다. 신약의 성도들만이 아닙니다. 구약의 성도들이 매일 상번제를 드리고 대속죄일을 지키고 그랬죠. 그건 모형과 그림자요, 참 형상이 아닌 겁니다. 그게 다 소용이 없는 겁니다. 주님이 죽어주시지 않았다면요. 예? 실체가 죽어주시지 않았다면 그림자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만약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못하셨다면 어떻게 됩니까? 첫째요, 너의 믿음도 헛되고, 예? 두 번째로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 세 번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믿다가 죽은 사람들도 망하였으리라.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믿음도 헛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있고 예수 믿다 죽은 사람도 소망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형제요, 신약의 성도들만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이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 구약의 성도들입니다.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들은 멀리서 바라보고, 예, 기다렸어요. 근데 그들의 믿음도 헛되고 그들의 죄도 해결이 안 되고 그들의 잠잔 죽은 것도 소망이 없다는 거죠. 아, 주님의 십자가, 이는 구약과 신약 사이에 서 있는 중심이 되는 겁니다. 주님은 내가 문이다 하십니다. 다 이루었다 선언하셨을 때 휘장이 찢어졌어요. 구원의 문이 열려진 거죠. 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구약시대에는 없었던 새로운 생명으로 인도하는 살길이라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 잠자는 자들의 첫열매가 되셨도다. 첫열매가 되셨어요. 그래서 부활의 문을 또 열어주신 거죠. 우리 주님은 휘장을 열어주심으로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고, 첫열매가 되심으로 신구약의 모든 성도들이 부활할 수 있는 부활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장엄한 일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지혜요, 감추어졌던 비밀이었던 겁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하나님은 말로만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확실하게 증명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어주셨다는 것, 이게 복음의 핵심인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이걸 옆으로 밀어놓거나 아니면 이걸 잊어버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셨어요. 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누구에게 나타내셨죠? 자기 아들에게. 나는 죄를 결코 묵과하지 못한다. 자기 아들에게 나타내셨어요. 그리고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고 해주셨어요. 우리들의 구원은 정정당당하게 이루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시편에서는요, 하늘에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니 하나님은 심판장이심이라. 우리 대신 자기 아들을 심판하셨다는 것은 최후 심판이 있다는 명명백백한 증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심판날에 가서야 사람들이요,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오고, 복음을 증언하다가 순교당한 사도 바울 그 모든 성도들에게 갚음이 있다. 예? 냉수 한 그릇 떠준 것까지도 내가 갚아주리라. 그리고 진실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리로다. 우리 주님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심판주로 오십니다. 불신자들에게는 심판주요, 우리들에게는 우리를 영접하러 오시는 신랑이 되시는 거죠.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하나님은 작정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습니다. 그래도 믿지 못할 것입니까? 그래도 믿지 못한다면 그에게 더 보여줄 증거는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에 대한 바울의 열정은 어디서 온 걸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나를 강권하시는다. 막 잡아끈다. 예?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번 생각해봐라. 뭘 생각할 겁니까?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형제를 위하여 죽어주기는커녕 간이라도 대신 떼어줄 자가 있습니까? 눈을 빼서 이식해 줄 자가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는 걸, 이걸 알고 믿는다면, 고백을 한다면 우리도 바울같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바울이 받은 복음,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이것이 형제가 받은 복음이 맞습니까? 그리고 우리 설교자들이 전한 복음이 맞습니까? 선교사님들이 전한 복음이 맞습니까? 바울은 이 복음을 증언하다가 순교를 당함으로 자기가 전한 복음이 진실한 것이다. 자기의 진실성을 입증을 했습니다. 아가서에 보면 죽음은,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주님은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것이 죽음같이 강했어요. 그래 대신 죽어주셨어요. 그렇다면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우리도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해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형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는 그 사랑을 무엇으로 확정을 해 주셨습니까? 무엇으로 확실히 증명해 보여줄 것입니까? 이것이 바울이 받은 복음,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형제도 이 복음을 증언하시게, 담대하게 증언하시게, 굳세게 증언하시기를, 거침없이 증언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형제도 아멘입니까? 다음에 복음서를 전하겠습니다.